안녕하세요. 흙사랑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공주시 우성면 안양리에 나왔습니다. 우성면의 토지는 누구나 좋아하시죠? 대전, 공주, 세종 다 가까이에 있습니다. 저 밑에 주택이 하나 있는데 세종시에 출퇴근, 출퇴근하세요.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고 산속에 고즈넉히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연스러운 전원주택지예요. 여기가 이제, 어, 기다란 밭이었었는데 이걸 다 이렇게 해서 분필해서 일단 매매가 됐어요. 매매가 돼서 한 열 가구에서 열두 가구 정도 들어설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. 뒤에는 산으로 폭 쌓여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다른 곳과 다르게 이곳은 농막 대신에 이렇게 텐트들을 갖다 놓으셨어요. 이게 텐트가 유행이었나? 앞에도 보니까 똑같은 텐트를 이렇게 하나 갖다 놓으셨네요. 어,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맞은편에 보이는 곳이에요. 평수가 작아서 여기는 굉장히 좋아요. 삼백 평이에요. 이 자연스러운 전원주택단지, 어, 이런 곳에 이제 누군가가 허가를 내놓고 물 파놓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오륙십만 원씩 가는 곳이 이런 곳이에요. 근데 이곳은 자연 그대로 팝니다. 밭을 팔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싸요. 삼백 평 토지 필요하신 분 오세요. 농막 필요하신 분, 아니면은 주택 하나 짓고 노후를 보내실 분, 아주 괜찮습니다. 남향 땅 찾으시는 분들은 오시면 괜찮을 거예요. 앞에 산으로 이루어져 있죠. 뒤에는 산을 다 이렇게 해서 받쳐주고 있어서 아늑해요. 와서 보시면은 새소리, 물소리밖에 안 들려요. 뒤에 산책로도 있고 아주 괜찮습니다. 오셔서 보시고 이 정도면 내가 노후에, 어, 그냥 텃밭 일구면서 즐길 수 있겠다 싶으신 분들 오셔서 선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는 흙사랑 부동산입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